반갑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뺄셈, 곱셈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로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을 할 수 있다와 두 번째로 역수의 뜻을 이해하고 역수를 이용하여 나눗셈을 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학습 목표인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자연수의 곱셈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곱하기 이를 하면 십이 되겠죠. 또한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나눗셈을 이용하여서 다음을 계산해 보면 십 나누기 이를 하면 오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곱셈식과 나눗셈식을 통해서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데, 곱셈이 나눗셈으로 바뀔 때에는 등호의 오른쪽에 있는 십이 나눗셈 앞으로 오게 되고 곱셈 앞에 있는 오가 등호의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이용하여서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운 정수의 곱셈을 통해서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이기 때문에 그 결과는 두 수의 절대값의 곱에 음의 부호를 붙인 마이너스 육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는 다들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육 나누기 플러스 삼을 계산해 본다면 우리는 곱셈을 나눗셈으로 바꾸어 주고 앞에서 살펴본 것과 같은 방법으로 위치를 바꾸어 준다면 우리는 마이너스 육 나누기 플러스 삼의 결과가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음수 나누기 양수를 하게 되면 음수의 결과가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두 번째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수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우리는 그 결과가 플러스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 살펴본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이용하여서 플러스 십 나누기 마이너스 오를 계산해 준다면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이를 통해서 우리는 양수 나누기 음수를 하게 될 경우에 그 결과가 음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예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을 계산해주면 우리는 플러스 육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를 통해서 플러스 육 나누기 플러스 삼을 계산해 준다면 곱셈을 나눗셈으로 바꾸어 주고 위치를 바꾸어 준다면 플러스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를 통해서 양수 나누기 양수는 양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를 계산한다면 마이너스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통해서 위치를 바꾸어 준다면 마이너스 십 나누기 마이너스 오를 하게 되면 플러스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음수 나누기 음수를 하게 되면 양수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예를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다음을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영 곱하기 플러스 삼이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에 영을 곱하거나 영에 어떤 수를 곱하여도 그 결과가 항상 영이 된다는 것을 배웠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를 통해서 영 나누기 플러스 삼을 계산해 준다면 곱셈을 나눗셈으로 바꾸고 위치를 바꾸어 주어서 그 결과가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영 나누기 양수를 하게 되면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또한 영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를 통해서 계산을 해준다면 영 나누기 마이너스 오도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영 나누기 음수를 해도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우리가 발견한 사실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수의 나눗셈에서 양수 나누기 양수를 하거나 또는 음수 나누기 음수를 하게 되면 그 결과는 절대값의 나눗셈의 몫에 양의 부호를 붙인 것과 같습니다. 이때 절대값의 나눗셈의 몫이라는 단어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나눗셈을 그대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음수 나누기 양수 또는 양수 나누기 음수를 하게 되면 절대값의 나눗셈의 몫에 음의 부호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정수의 곱셈에서 했던 것처럼 부호가 같은 수의 나눗셈의 결과는 양의 부호를 붙여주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에서는 음의 부호를 붙여준다고 생각하면 기억하기 쉽겠죠.
유리수의 나눗셈 역시도 정수의 나눗셈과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을 정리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은 두 수의 절대값에 나눗셈의 몫에 양의 부호를 붙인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로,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은 두 수의 절대값에 나눗셈의 몫에 음의 부호를 붙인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로, 영을 영이 아닌 수로 나눈 몫은 항상 영이 된다는 점도 우리가 배워보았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영으로 나누는 것은 생각하지 않는다는 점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에 대해서 배울 때 곱셈의 계산 법칙을 배워보았습니다. 곱셈의 계산 법칙이라 하면 세 수 에이비씨에 대하여서 첫 번째로 교환 법칙이 성립하였고, 두 번째로 결합 법칙이 성립하였었습니다. 이때 곱셈의 계산 법칙이기 때문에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 곱셈에 대한 결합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해 주어야 한다는 사실에 주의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다면 과연 나눗셈에 대해서도 이러한 법칙이 성립하는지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배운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을 기억하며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어 놓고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문제를 해결한 이후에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이너스 삼 나누기 플러스 오를 하게 되면 우리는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이기 때문에 앞에 음의 부호를 붙여주고 뒤에 두 수의 절대값에 나눗셈의 몫을 적어주면 됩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두 수의 절대값에 나눗셈의 몫이라는 이 용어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나눗셈을 그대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삼 나누기 오를 해준다면 우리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오른쪽 역시도 함께 풀어본다면 두 수의 나눗셈에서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이기 때문에 앞에 음의 부호를 붙여주고 오 나누기 삼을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결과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겠네요.
세 번째로 함께 풀어본다면 마이너스 사 나누기 마이너스 이를 했을 때 두 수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우리는 양의 부호를 붙여주면 됩니다. 따라서 계산해주면은 플러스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문제를 풀어보게 된다면 우리는 플러스 사분의 이가 돼서 약분해주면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이너스 삼 나누기 플러스 오와 플러스 오 나누기 마이너스 삼의 결과가 다르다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마이너스 사 나누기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이 나누기 마이너스 사의 결과 역시도 다르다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나눗셈에 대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문제를 풀어보신 이후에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그렇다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소괄호가 십이 나누기 육에 되어 있기 때문에 십이 나누기 육을 먼저 계산해 주어야겠죠. 따라서 십이 나누기 육을 먼저 계산해 준다면 이가 되기 때문에 이 나누기 이를 계산해 주면 일이 됩니다. 두 번째 문제를 살펴본다면 소괄호가 육 나누기 이에 되어 있기 때문에 육 나누기 이를 먼저 계산해 준다면 십이 나누기 삼이 되고 일을 계산하면 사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곱셈의 결합 법칙처럼 앞에 두 수를 먼저 곱하고 나머지 수를 곱하거나 뒤에 두 수를 먼저 곱하고 앞에 나머지 수를 곱해도 상관이 없었는데, 나눗셈의 경우에는 앞에 두 수를 먼저 나누는 것과 뒤에 두 수를 먼저 나누는 것에는 그 결과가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나눗셈에 대한 결합 법칙이라는 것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우리는 이렇게 첫 번째 학습 목표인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학습 목표인 역수가 무엇인지 배워보고 이를 이용하여서 나눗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분수의 나눗셈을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분수의 나눗셈을 할 때에는 어떻게 계산을 해 주었을까요? 기억이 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기억이 잘 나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것인데, 우리는 초등학교 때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해 주었습니다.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 주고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바꾸어 주어서 계산을 해 주었었죠. 이를 계산하면은 육분의 칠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 주고 분모, 분자의 위치를 바꾸어서 계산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분수에서 분자와 분모의 위치를 바꾼 이 두 수 사이에는 어떠한 관계가 있을까요? 이 두 수 간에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떠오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은 잘 떠오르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까요? 네, 우리가 이렇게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바꾼 두 수를 곱한다면 그 결과가 항상 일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두 수의 곱이 일이 될 때 한 수를 다른 수의 역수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즉, 칠분의 십의 역수라고 하면 칠분의 십과 곱하였을 때 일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십분의 칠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반대로 십분의 칠의 역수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칠분의 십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역수를 구할 때 주의할 점은 첫 번째로 부호는 바뀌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에서 두 수의 부호가 같은 경우에 그 결과가 양수였기 때문에 두 수의 곱이 일이 되기 위해서는 두 수의 부호가 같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점은 분자 분모는 자리를 바꾸어 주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 영의 역수는 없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영과 어떤 수를 곱하게 되면 항상 그 결과가 영이 되기 때문에 영과 곱했을 때 그 결과가 일이 되는 숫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영의 역수는 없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우리가 이렇게 역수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 그렇다면 다음에 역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어 놓고 문제를 해결한 뒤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그렇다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분의 이의 역수를 구한다면 우리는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바꾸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분의 삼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오의 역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분수의 형태로 바꾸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즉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일분의 오이기 때문에 이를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바꾸어 준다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겠죠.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부호는 바뀌지 않는다는 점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마이너스 칠분의 오의 역수를 구해본다면 부호는 그대로 한 채 분자와 분모의 위치를 바꾸어 주어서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영 점 삼의 역수는 이를 분수로 표현해 본다면 십분의 삼이기 때문에 그 역수가 삼분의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의 학습 목표인 역수를 이용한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나눗셈을 한번 함께 풀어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앞서 떠올려 보았던 초등학교 때 배운 분수의 나눗셈을 생각해 본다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 주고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바꾸어서 곱하여 주었습니다. 즉 마이너스 사 나누기 플러스 삼분의 오는 마이너스 사 곱하기 플러스 오분의 삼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이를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나눗셈을 이용해서 이를 정리해 본다면 첫 번째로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어 주고, 두 번째로 우리는 초등학교 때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바꾸어서 곱해 주었는데 이제는 분수뿐만 아니라 유리수에 대해서도 나눗셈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일반적인 역수를 곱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때 역수를 곱해줄 때 부호는 항상 그대로 곱해주어야 한다는 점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 이것들이 모두 섞여 있는 식의 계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초등학교 때 자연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는 것에 대해서는 배운 적이 있습니다. 혼합계산이라고 하여서 초등학교 때 배운 것을 이용하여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맨 처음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해주고, 두 번째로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때 괄호의 순서는 소괄호 먼저, 그 다음은 중괄호, 마지막으로 대괄호를 계산해주면 되겠죠. 세 번째로 곱셈과 나눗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해주고, 마지막으로 덧셈과 뺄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순서들을 기억하면서 다음과 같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그렇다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순서에 따라간다면 가장 먼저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해 주어야 합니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고 하면 우리는 마이너스 삼을 두 번 곱한 것이기 때문에 그 결과가 플러스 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먼저 계산해 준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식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계산을 해주어야 하는 것은 괄호에 따라서 계산을 해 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화면에 보이는 중괄호 부분을 먼저 계산해 준다면 다음과 같은 식이 됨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단계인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 주어야 하는데, 화면에서는 나눗셈이 있기 때문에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플러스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덧셈과 뺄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해 준다면은 우리는 그 결과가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복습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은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의 경우에 두 수의 절대값에 나눗셈의 몫에 양의 부호를 붙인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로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은 두 수의 절대값에 나눗셈의 몫에 음의 부호를 붙인 것과 같았습니다. 세 번째로 영을 영이 아닌 수로 나눈 몫은 항상 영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나눗셈에서 영으로 나누는 것은 생각하지 않았었죠.
또한 우리는 역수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 두 수의 곱이 일이 될 때 한 수를 다른 수의 역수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즉 칠분의 십의 역수라고 하면 십분의 칠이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고, 반대로 십분의 칠의 역수라고 하면 칠분의 십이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죠. 이때 주의할 점은 부호는 바뀌지 않는다는 점과 분자와 분모의 위치가 바뀌고 영의 역수는 없다는 점에 대해서 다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역수를 이용한 나눗셈을 할 때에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방식과 유사하게 계산을 해 주었는데, 이를 정리한다면 첫 번째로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 주고 뒤에 나누는 수의 역수를 곱해 주었습니다. 이때 부호가 바뀌지 않는다는 점에 주의해야 했었죠. 마지막으로 덧셈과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을 할 때에는 우리는 첫 번째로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해 주었고, 두 번째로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고 이때 괄호의 순서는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서였습니다. 세 번째로 곱셈과 나눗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해 준 이후에 마지막으로 덧셈과 뺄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여 주면 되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